네가 뭐 조직생활 해봤어?
Unboxing, unboxing.
언박싱.
아들이야, 딸이야?
야, 이 미친놈아.
딸이야?
야, <laughs> 이것도 이거, 이거 또라이야 이거.
아, 나는 그거 잘 못, 못 외우겠어.
아니 뭐 이게 왜 울 거야?
아니 뭐야, 왜 그래?
지윤이가 오리 오리.
뭐야 이거?
애기 애기 낳았어? <laughs> 애기 언제 결혼했어?
아, 나 직원들 애들도 계속 물어봐. 아들인지 딸인지.
아들이냐고 딸이냐고? 무조건 딸이냐고 해.
아들이야 아들이야 맨날 물어봐.
딸이냐고 먼저 물어봐 일단. 그러면은 손해 볼 일이 없어.
오야, 오, 뜨거, 씨발.
그치.
오, 잠깐만.
예쁘게 생겼네 하면 되니까. 어, 아들 아들 생겼네.
어. 딸인 줄 알았어. 너무 이쁘게 생겨서 딸인 줄 알았다고.
어우, 장군감이야.
딸인데요.
엄마 닮아서 장군감이야. 두 번 죽여.
목욕시키고 왔어.
이거 시켜서 사진 봐봐, 사진.
엄청 귀엽다.
어우.
어 귀여워. 어 귀여워.
아, 이거 되게 순하게 생겼네, 엄청.
그니까.
엄청 순하게 생겼어.
착해.
왜냐면 얘네 둘 다 순하게 생겼잖아, 엄마 아빠가.
이러고 자.
머리 위로 보자.
어 귀여워.
어? 머리 이렇게.
<laughs> 귀여워.
야, 나 뭐 쓰레기 봉지 씌운 줄 알았어.
어머.
음식물 쓰레기 봉지.
아, 벌써 물에 들어가도 돼?
어, 귀여워.
어.
어, 귀여워.
원래 애기 때 더 물에 잘 들어가잖아.
물에 들어가면 되게 뭔가 안정적이래.
어,
양수에 있어서.
양수에 있어서.
그런가?
신기하다.
응. 막 울다가도 물에 들어가면 톡 쳐.
신기하다.
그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느낌이 있나 봐.
응.
어, 신기하다. 수영시켜라, 수영.
수영 거의 탄현 가서 시켜야지.
거기 가지 마. 거기 별로야.
어? 왜?
거기 별로야. 어?
너가 거기서 어? 여자를 만났잖아. 누가 이렇게 꽁꽁 싸냈어? 먹을 걸.
사장님이.
아씨, 가위.
이게 원래 이런 거에 담아져 있었나?
어.
어.
도자기를 뺐네, 진짜.
어.
어.
좋다. 바로 집에 가서 먹을 건데.
그지. 와, 오리다.
어, 왜 알랐어?
오리가 계란을 낳았네?
계란 났어?
<laughs> 뭐야, 닭, 닭,
뭐야 이거. 닭이랑
이종교배야?
닭이랑.
닭이랑 했나봐. 어, 맛있겠다.
야, 나 맥주 마실래.
맛있겠다.
야, 술 베란다에 있어.
나,
꺼내와.
나 와인 먹으면 토해.
야,
와인 먹고 와인 먹고 너
반찬, 반찬도.
야, 야!
맨날 맨날 와인 먹었잖아.
술 베란다에 있으니까 저기서 꺼내오라고.
저 왜 승질내? <laughs> 아이씨.
아, 한 번에 좀 들어먹어.
아, 승질내.
아, 얘 왜 승질을 내냐?
아, 승질내.
씨. 뭐, 그, 뭐 큰 잘못을 했다고.
무서워서 오겠네.
그니까, 아이씨. 짜증을 내.
이거 막 만두랑.
뭐야? 반찬.
오리만두.
마늘 아니야, 이거 마늘?
샐러드. 그건 말, 마늘 맞아. 만두, 채소, 쌈무, 마늘.
<laughs> 무서워. 얘 눈빛이 무서워. 여기 안 좋은 일 있어.
우한 있어?
어? 우한?
줘야지.
코, 코로나?
우한? 우한?
코로나?
난 이거 마실래.
뭐야?
감시 감시.
뭐야 이거?
감시 감시.
이거 어, 그래서 내가 콜라 사오라고 한 거야.
이거?
또 있어.
뭐야?
또 있어. 또 있어.
누구 코에 붙여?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일드 터키 백일.
위스키 다 털지.
담배 사와.
숨겨놨어야지.
숨겨놨어야지. 어, 그 일컵 대 일컵. 아무 커피나 아, 여기다? 그래, 여기다. 여기다 놓지. 얼음 있냐? 얼음 있냐? 일단 줘. 얼음 넣었어. 한 컵에 다
얼음이 있어야지.
오늘 너 가서 사와라, 야, 그럼.
어?
가 사와.
그냥 먹어.
아, 여기다 내놔.
사올 거야.
물 얼려 지금.
그러니까.
미친놈. 금방 올 것 같아.
지금 얼, 금방 올 것 같긴 해.
어.
야, 어제 소개팅 했대.
또 했어? 도대체 뭐,
아, 뭘 또 해.
소개팅 미친놈이야.
뭐 한, 한,
소개팅 맨날 해야지.
얘 소개팅 하려고 사는 것 같아.
한 달에 한 번씩 하는 것 같아.
어.
한 달에 한 번 더 하지.
저 코로나 시대에 지금 그렇게 해도 돼?
이 주에 한 번 하지, 이 주에 한 번.
어?
그니까.
그럼 잘 돼야지. 코로나 시대에.
아, 그 지금까지 잘 안 됐으니까 어제 또 나갔다는 거 아니야.
잘 안 됐으니까 계속 하는 거 아니야.
모르는 여자랑 술 세 번, 세 번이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마셨네.
부러워?
씨발.
어?
부러워?
뭐가 부러워? 뭐가 부러워?
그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그게, 그걸 자꾸, 그걸 자꾸 강조해?
그니까 왜 부럽지? 너는 애도 있는데 왜 부럽지?
하나도 안 부러워. 난 집에서, 난 집에서 얌전히 혼자 맥주 마시는 게 얼마나 행복한지.
하나. 아는 여자, 아는 여자라.
아는 여자랑 아는 여자 둘이랑.
아, 여자 둘, 여자 둘이나 있네.
그린. 아이폰 있지. 어. 심어, 심어 거야. 이거, 이거 다른 맨이야? 베이컨 들어있었는데? 미트볼도 있어. 미트볼 페퍼로니인가 봐. 이거 봐. 고아들. 성훈이야, 고아들. 종국이야? 종국이야? 고아들이야.
저기 하- 소고기 맛있는 데 있거든.
어디?
어디 어디?
우리 집 앞에.
기린집 앞에 어디야?
아, 거기,
거기 정육점.
부롬이?
구름이 앞에?
구름이 앞에 정육점.
언제 갈 거야?
음.
빨리 날 잡아.
아니 가는 게 아니라 거기서 고기를 사와야지. 우리 집으로.
그지 그지.
사서 빨리 날 잡아. 언제 먹을 거야?
요새 나가서 먹는 거 안 돼.
거기 등심이랑 살치살이 진짜 맛있거든.
살치살 좋지.
언제 먹을 거야? 빨리 날 잡아.
어? 넌 돼지 먹을 거라며.
넌 그냥 넌 독일산 돼지고기 먹어.
어쩔 어쩔 거야, 날 잡아.
야, 저기 삼겹살도 사주지 마. 아, 앞다리살로 가.
나 이베, 이베리코, 이베리코, 이베리코 앞다리살로 준비해줘.
앞다리. 야, 너, 너, 너가 옛날에 그 앞다리살 좋아하는 여자 있잖아.
이야, 맛있겠다, 야.
나는, 나는 한우 좋아해.
이거 왜 숟가락 안 줘요, 근데?